안녕하세요, 신입니다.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인스타그램을 잠깐 봤는데 거기에 굉장히 유용한 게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컵을 바꿔 놓으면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네 개의 컵이 있었는데 세 개의 컵이 됐죠. 그러면 세 개의 개수만큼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컵을 옮겨서 두 개를 만들고 두 개만큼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. 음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나로 모은 다음에 한 번에 박수를 쳐주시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잘하셨어요. 옆으로 옮길 때는 천천히 박수를 컵의 개수만큼 쳐주시고요. 이번에는 앞으로 컵을 놓아볼게요. 빠르게 두 번, 하나, 둘. 이해되셨죠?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놓으면 빠르게 세 번, 하나. 마지막으로 네 개를 쫄러리 놓으면 빠르게 네 번 쉬고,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. 이해 가셨나요? 그럼 이번에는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. 노래는 과수원길이에요. 네 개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네 번의 박수부터 치겠습니다. 공부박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. 하얀 꽃 이파리 금송이처럼 날리네. 향긋한 꽃냄새가 실바람처럼 솔솔 둘이서 마주보네. 얼굴마저 보며 생글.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. 재밌으셨죠? 한번 집에서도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저는 컵 네 개를 가지고 했지만 컵 다섯 개나 여섯 개를 가지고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만나요.